혀누형 구독 삼 년차예요. 감기 조심하세요. 근데 혹시 지기 그려주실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혀누형입니다. 네, 어우, 지기를 그려달라는 요청이 엄청 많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브롤스타즈 신 캐릭터인 지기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어, 한번 열심히 따라 그려보시죠. 자, 빠르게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요 위쪽에다가 먼저 머리 부분부터 시작할 거예요. 머리카락부터. 자, 혀누형의 채널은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좋댓구, 좋아요, 댓글, 구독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쪽에 뾰족뾰족한 머리부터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머리에 헤어밴드 같은 부분을 먼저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그려줍니다. 나중에 여기에 동글동글한 무늬도 들어갈 건데 그거는 작은, 아, 얇은 펜으로 나중에 그려볼 거예요. 그 다음에 귀 부분을 그리고 그 다음에 구렛나루, 구렛나루가 길게 아래로 쭉쭉 뻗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요즘 어, 날씨가 많이 춥거든요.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어, 나갈 때는 따뜻하게 입고 그렇게 가세요. 더우면 벗으면 되니까요. 따뜻한 게 진짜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올해 사 학년인데 구독 사 년차예요.
아, 안녕하세요.
제발 로블록스에 나오는 로스 트랄레리토스 그려주시면 안 될까요? 저 좋아요도 거의 다 눌렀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발 발발 브레인롯 훔치기에 나오는 로스 트랄레리토스 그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번 재미있는 그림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로, 로스 토랄레리도스 <laughs> 무슨 약간 공룡 이름 같은데 한번 찾아볼게요. 구글에다가 로스 토랄레디도스. <laughs> 네. 아시는 분들은 이게 뭔지 좀 설명을 댓글에다 달아줄 수 있을까요? 제가 처음 들어보는 캐릭터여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그림으로 돌아와서 뒤쪽에 헤어밴드를 꼭 묶고 있는 머리 부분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이쪽에 어깨 뽕 부분, 아, 어깨가 아니라 여기 망토를 입고 있는 옷 부분이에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벨트 부분을 동그랗게 그려주고요. 나중에 벨트를 완성시켜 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반대쪽 어깨 부분부터 떨어지는 옷 모양을 또 이렇게 그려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뒤쪽에 또 망토 부분. 자, 이런 식으로 그 그림을 보면서 특징을 잡아서 슥슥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려주고요. 여기는 팔 쪽에 약간 깃털 같은 그 맹금류라고 하죠. 독수리과의 깃털 같은 어깨 뽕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똑같이 그려줍니다. 약간 독수리 깃털 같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쭉 이어지고 그림을 천천히 따라 그리시면서 혀누형과 함께 그리면 그림이 쉽습니다. 자, 반대쪽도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요.
자,
현우님, 진짜 오랜만이에요.
아유, 반갑습니다.
요즘 활동이 없으셔서 걱정하고 있었는데 건강히 잘 계시니 다행이네요. 예전부터 퀵도로 에드거 부탁드렸는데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항상 잘 보고 있어요. 화이팅!
아, 네, 화이팅입니다. 아, 요즘 영상을 자주 못 올린 게 제 와이프가 임신을 해가지고 혀누형이 아빠가 됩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이제 계속 설명을 드렸는데 아빠가 되니까 좀 할 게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제 와이프 아내도 돌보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 태어날 애기도 이제 돌보기 위해서 열심히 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조금 뜸해지더라도 어, 혀누 형이 이제 혀누 형에서 현우 아빠, 현우 아저씨가 되는구나 <laughs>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또 영상 열심히 또 올려서 여러분들이랑 대화도 하고 만날 수도 있고 또 그리고 그림도 같이 그리는 시간 영상 만들 테니까 조금만 어, 양해해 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아, 어, 애기는 이제 거의 태어날 때가 됐어요. 일월 달에 태어나가지고 어, 여자 애기입니다. 딸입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아빠가 될 준비를 혀누 형도 하고 있다. 그래서 바쁘다. <laughs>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먹을 다시 그림으로 돌아와서 주먹을 꽉 쥐고 여기 지팡이를 들고 있습니다. 이 지기가 마법사인 것 같아요. 그쵸? 마법사여서 이렇게 지팡이를 꼭 잡고 쥐고 있는, 지기라서 짚는 건가? 자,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지팡이를. 지팡이 끝에는 스파이크 같은 게 달려있고 이게 그 마법사 구슬 같은 거 있죠. 거기서 전기가 지지지직 하고 나오고 있는데 그것도 그릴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깃발 같은 거, 머리에 두른 이제 헤드, 뭐라 그러지? 헤드 손수건이라 그러나? 머리띠라 그러나? 머, 머리띠 같은 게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스파이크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뾰족하게 이쪽을 꾸며줍니다.
저 방금 구독한 뉴비인데요. 저 귀멸의 칼날 무한성에 나오는 도우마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반갑습니다. 귀멸의 칼날도 요즘 영화가 개봉해가지고 인기가 정말 많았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찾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거기서 나오는, 저도 이제 귀칼, 저는 만화책으로 다 봤거든요. 그래서 기억이 나는데, 도우마가 어, 그 혈귀 중에 넘버 투였나요? 그 엄청 센 친구인데, 그 친구랑 그 여자 있죠. 여자 충주랑 또 누구랑 같이 싸웠는데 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직 저는 영화를 못 봤어요. 영화를 못 봐가지고 좀 있으면은 이제 나오면은 티비로도 나오면 이제 그때 보려고 합니다. 영화관은 못 가고. 아, 만화책도 정말 재밌었는데 진짜 귀멸의 칼날도 엄청나게 지금 인기가 많은 것 같아 보입니다. 신청하는 댓글이 정말 많아졌어요.
좀 어려운 그림들이니까 그런 그림들도 나중에 제가 참고해서 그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구독자분들이 좀 이제 어린 친구들도 있고 가, 이제 엄마 아빠랑 같이 그림을 그리는 친구들도 있다 보니까 조금 난이도가 쉽거나 간단한 그림을 좀 그리려고 많이 하거든요. 근데 간간히 이렇게 어려운 그림도 좀 레벨이 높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분들도 혀누 형이랑 같이 한 번에 이제 그리는, 어려운 그림도 한 번에 그리는 그런 영상도 만들면 좋겠다는 그런 요청도 많이 있어가지고 어, 귀멸의 칼날 그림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멸의 칼날 그림은 조금 어려워요. 근데 많이 어렵고 간단하지가 않고 좀 세심한 표현도 많이 들어가가지고 이게 막 뭐 한 십 분, 십오 분 안에 그릴 수 있는 그림이 아니라 거의 한 삼십 분은 넘어가는 것 같아요. 삼십 분에서 길게는 한 시간, 한 시간 반 이렇게 걸리니까 그 영상을 만들 때는 좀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기보다는 좀 집중해서 그림에 더 집중해서 한 번에 틀리지 않고 그릴 수 있도록 하는 영상을 만들어 볼 테니 여러분들도 많이 시청하셔서 따라 그렸으면 좋겠습니다. 이전에 귀멸의 칼날 그렸던 캐릭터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서 한번 봐보세요. 자, 이렇게 그려주면은 됩니다.
혀누형 진짜 오랜만이네요. 혀누형 혹시 미나를 그려줄 수 있나요? 그려주신다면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미나.
그리고 앞으로 그림을 많이 올려주세요. 너무 그림이 안 올라가니까 심심해 죽겠네요.
아, 죄송합니다. 그림을 예전처럼 많이 올려야 되는데 아까 설명했던 <laughs> 것처럼 현우 이제 아빠가 돼가지고 예전만치 그렇게 스피디하게 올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꾸준히 올릴 테니까 조금씩만 어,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꾸준히 올려볼게요. 자, 이제 얇은 펜으로 바꿔서 지기의 머리 부분부터 이렇게 색칠을 해주고 어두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슥슥슥슥 꾸며주기로 합니다. 그늘진 부분, 그 다음에 머릿결 이런 거를 간단간단하게 칠해보세요. 너무 디테일하게 하면은 그림이 더 더러워질 수도 있으니까 포인트만 잡고 슥슥슥 낙서하듯이 그리는 게 포인트예요. 이게 저희가 막 색칠까지 전부 다 막 다 할 생각이면 진짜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이게 검은색 펜으로만 혀누 형은 그리는 게 주요 목적입니다. 한 번에 쉽게 그리고 빠르게. 자, 머리 부분에 있는 헤드 손수건에 있는 문양을 그려주고요. 이렇게 약간 타이어 반짝짜리 마냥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것들을 그려줍니다. 자, 집중해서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눈썹도 시커멓게 색칠해주세요. 그 다음에 눈 부분이에요. 눈은 바깥쪽이 두껍게 진하게 색칠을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시커멓게 아이라인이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눈동자 자, 눈동자를 이렇게 동글, 동그랗게 그린 다음에 색칠해줍니다. 코 부분, 그 다음에 이빨, 이빨을 앙 하고 물고 있어요. 그 다음에 턱 부분, 그 다음에 구렛나루 부분도 색칠을 해줍니다. 자, 슥슥슥 그림자가 있을 것 같은 부분을 슥슥슥슥 그려줍니다. 생각하기 힘들면은 혀누형이 하는 거 그대로 따라 그리면 되니까 너무 빠르면 조금 느리게 해서 보세요.
저 오늘 처음 구독이에요. 저 진짜 혀누형 그림 그리기 많이 봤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생기고 멋진 혀누형 제발 할로윈 스킨 머리 없는 킹맨 그려주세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할로윈 스킨 머리 없는 틱맨. 이것도 브롤스타즈 캐릭터죠. 틱맨 맞나요? <laughs> 머리 없는 할로윈 스킨 한번 찾아볼게요. 이것도 이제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머리가 호박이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그죠? 원래 호박이 할로윈의 약간 대명사잖아요. 그죠? 호박에다가 무섭게 그 귀신처럼 이렇게 파가지고 미국 헐리우드 막 영화 보면은 막 그렇게 막 집 앞에 꾸며놓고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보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이제 한국은 이제 저희가 있는 대한민국은 좀 그런 마당 있는 집이 많이 없으니까 그런 문화가 별로 없는데, 영화 같은 데 보면은 그런 게 좀 부럽기도 하고 좀 멋있기도 합니다. 저희도 막 그림 열심히 그리고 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그런 그 예술적인 재능이 많을 텐데, 그죠? 무섭게 재밌게 예술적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저도 좀 해보고 싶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laughs> 자, 이렇게 망토 뒤에 그늘진 부분을 이렇게 그려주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뒤에 부분도 이렇게 색칠을 슥슥슥슥 해줍니다. 어느새 거의 다 완성이 됐죠? 여기 다리 부분, 여기도 바지가 시커멓기 때문에 여기도 색칠을 쭉쭉쭉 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반창고 부분, 신발 부분, 여기도 포인트를 이렇게 줘서 질감을 살려주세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법봉, 아, 여기 가운데도 그려야겠다. 벨트 부분 그려주고요.
잘생긴 천사 혀누형 저 귀칼 그림은 다 그렸어요. 근데 더 있으면 좋겠어요. 오바나이랑 사네미 그려주세요.
아, 네, 또 귀칼 그림이 이렇게 많이 요즘 요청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 귀칼 인기가 식기 전에 또 캐릭터 하나 골라가지고 멋지게 한번 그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쪽에 이제 마법봉만 그리면은 그림이 이제 완성될 것 같아요. 여기도 자, 혀누형을 따라서 꾸미기를 슥슥슥슥 해줘서 질감을 살려서 그려봅시다. 그 다음에 여기 꽉 묶고 있는 밴드, 자, 마법 지팡이에다가 이렇게 손수건 같은 거를 이렇게 머리에 하고 있는 손수건이랑 똑같은 거죠. 머리띠랑 똑같은 걸 감아놨어요. 칭칭. 그 다음에 여기 스파이크 부분. 자, 이런 식으로 질감을 표현해주고요. 그리고 저 위에 마법 구슬에 전기가 빠지지직 하고 있는 모습을 마저 그려줄 겁니다. 이렇게 마법을 쓰는 캐릭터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주고, 그다음에 여기 안쪽에 전기가 막 스파크가 막 치고 있어요. 초사이언 전기가 막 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아, 이런 식으로 전기가 지지직하고, 옛날에 이런 구슬이 있었는데, 그죠? 어릴 적에, 혀누형 어릴 적에도 여기 손 대면은 전기가 막 징 하고 오는 그런 정전기 구슬 같은 거 있었는데 그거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겉에도 스파크가 타닥 튀고 있는 모습을 마저 그려서 그림을 끝내보겠습니다. 이렇게만 그리면 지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짠! 자, 이번 시간은 브롤스타즈에 나오는 지기 캐릭터를 그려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즐겁게 재밌게 잘 따라 그렸나요? 자, 혀누형의 채널은 여러분들의 사랑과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댓글로 이루어집니다. 어, 언제든지 여러분들의 요청 그림을 받고 있으니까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혀누형이 참고해서 어, 그림을 찾아보, 찾아본 다음에 그릴 수 있으면 그려주고, 그 다음에 댓글도, 재밌는 댓글도 영상에 올려주니까 많이 남겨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셔서 혀누형한테 좋은 에너지, 좋은 댓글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볼게요. 잘 가요. 안녕. 바이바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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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와 댓글까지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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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댓글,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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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알.